소리 잘 들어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이렇게 넣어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응.
여러분 안녕하세요.
설명이 다 나온다.
각자 색깔을 하나씩 고르고
너무 소리 좀 안
응,
그 색깔 버튼을 한 번씩
지르세요.
응,
눌러주세요. 여러분 모두 버튼을 한 번씩 눌러
자기가 퀴즈가 나와.
소리를 듣고 정답을 최대한 빨리 맞춰주세요.
응.
답이 무엇인지 알 것 같다면 자기 색깔 버튼을 누르고 답을 말하세요.
떨려요?
말한 답이 맞다면 1점을 얻습니다. 말한 답이 틀렸다면 다른 플레이어들이 1점을 얻습니다.
맞다면 여기 이렇게 여기 눌러.
가장 먼저 점수를 20점 이상 달성한 사람이 승리합니다.
맞다 틀리면 요.
응?
시작해볼까요?
20점.
가수. 보라색 플레이어. 정답은요?
몰라 몰라 <laughs> 몰라.
답은 마마무. 다른 보라색 플레이어.
듣기도 전에.
아쉽네요.
아, 듣기도 싫어.
나머지 사람들은 1점씩 얻어요. 동물.
코끼리.
요거.
답은 늑대. 정답이었나요? 노란색 플레이어. 아쉬워요.
아쉽네요.
나머지 사람들은 1점씩 얻어요.
웃음이 나오.
악기.
색소폰!
답은 바이올린. 보라색 플레이어. 아쉽네요.
1점 가져갔어.
나머지 사람들은 1점씩 얻어요.
아빠 3점이야. 빨리 깎아야 돼, 점수.
보라색 플레이어. 벌써 두 번이나 버튼을 너무 빨리 눌렀군요. 그리고 정답도 틀렸어요. 한 번만 더 그러면 벌점을 받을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야. 야. 로봇? 뭐야? 주제가 뭐야?
뭐 하는 거야? 뭐라 하는 거야?
로봇?
뭐야? 주제가?
정답은 로봇.
나 아는데
어때요?
아니, 뭐 하는
그러면 할 수도.
괜찮은데요?
건데?
주제가 뭐야?
파란색 플레이어.
조용히 해봐.
1점을 얻어요.
앞에 얘기를 해주는 거 잘 들어.
잘 들어, 네 말 다.
장소.
지하철.
정답은 공항. 맞나요? 노란색 플레이어. 아쉬워요. 나머지 사람들은 1점씩 얻어요.
쉬워요.
다음 문제의 주제는 언어. 여러분의 도전의식을 한번 볼까요?
나 언어 모르는데.
다음 문제의 정답을 맞히면 2점을 얻습니다. 하지만 제가 소리를 들려드리기 전에 그 문제에 답할 것인지 아닌지 지금 결정해야 합니다. 가장 빠르게 버튼을 누른 사람만 도전할 수 있습니다. 파란색 플레이어.
응.
다음 문제는 당신을 위한 문제입니다.
내 거.
주제는 언어.
Serías una diva. Cuando eso pase realmente, ¿pondrán una alfombra
스페인어!
지금
네가
roja a tus pies?
아빠가 지금 그건.
라틴어?
답은 스페인어. 정답이었나요?
라틴어 어떻게 안 돼?
아니, 틀렸지.
틀린 거야?
지원이가 맞췄지.
아,
파란색 플레이어.
스파이더!
안 됐지만 나머지 사람들이 2점씩 얻어요.
라틴어랑 스페인어는 비슷한 거 아니야?
3점.
가수.
내가 맞춰. 모모, 아이씨! 아니, 아니, 아!
정답은 블랙핑크.
그래!
어때요? 맞나요?
아니.
보라색 플레이어.
Thank you.
아쉽네요. 나머지 사람들은 1점씩 얻어요.
아, 짜증.
보라색 플레이어. 저는 경고했어요. 빠른 것과 서두르는 것은 다르답니다.
난 몰랐어.
아쉽지만 1점을 뺄게요.
오.
야, 뭐?
운송수단.
헬리콥터.
비행기 아니야?
답은 헬리콥터. 맞나요? 잘했어요. 파란색 플레이어.
나 3점.
1점을 얻어요. 정답을 빨리 맞췄기 때문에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드릴게요.
야, 너 진짜.
동요.
아빠가 산을 내 뽀뽀뽀.
정답은 뽀뽀뽀.
제목 몰라요.
이게 제목이 <laughs> 어떻게 맞춘 거야?
정답이었나요?
그래, 맞다, 그, 뽀뽀뽀.
보라색 플레이어.
응.
1점을 얻어요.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와.
4점. 아니, 4, 5점.
애니메이션.
아는데. 내 아는데.
답은 토이스토리.
그래.
어때요? 맞나요?
무조건, 무조건 누르고 보내.
맞아요?
보라색 플레이어.
나 빨강색 플레이로
아쉬워요. 나머지
안 돼.
할래.
사람들은 1점씩 얻어요.
아니.
보라색 플레이어. 저는 경고했어요. 빠른 것과 서두르는 것은 다르답니다. 아쉽지만 1점을 뺄게요.
기계도 뭐라 한다.
그러니까 기계한테.
아이고, 진짜.
악기.
색소폰.
하모니카.
색소폰 같은데.
정답은 하모니카. 맞나요? 잘했어요. 파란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야, 너 좋겠다.
파란색 플레이어. 당신이 맞춰야 했던 문제는 꽤 어려웠어요.
응.
이제 당신은 다음 문제를 풀 플레이어를 지정할 수 있어요.
응. 누구?
플레이어를 선택하세요.
보라색 해줘, 보라색.
자기 버튼을 눌러도 되고 보라색 플레이어, 당신을 위한 문제입니다. 특별한 날.
생일!
정답은 생일.
어?
잘하네요. 보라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아, 1점 거저졌네.
나라.
미국!
미국 맞아, 이거. 미국 맞아, 이거.
정답은 미국. 어때요?
미국?
맞나요?
미국이에요, 미국.
괜찮은데요? 파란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아빠 몇 점이야?
물건.
사진기.
사진 끼라고 했어.
사진.
답은 카메라.
카메라.
맞나요?
어, 카메라 사진기
아니지.
잘했어요.
같은 거야.
노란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카메라라고 안 했어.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카메라가
아니,
1점 얻어요.
영어고 우리나라
보너스 점수야, 정답.
타짜야, 타짜.
동물.
매미.
답은 매미.
스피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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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용.
정답이었. 예! 파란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좋겠다. 나 파란색 플레이어.
응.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Oh yeah.
가요.
가요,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거 있잖아.
<laughs>
답은 비올레타.
AOA. 아이고.
노란색 플레이어. 아쉽네요.
뭔 줄 알고 눌러.
나머지 사람들은 1점씩 얻어요.
아쉬워요.
노란색 플레이어. 벌써 두 번이나 버튼을 너무 빨리 눌렀군요.
우.
그리고 정답도 틀렸어요.
우.
한 번만 더 그러면 벌점을 받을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나 이렇게 나쁜 줄은 몰랐어,
점수를 확인해 볼까요?
응.
이씨.
보라색 플레이어 6점이에요. 노란색 플레이어 8점이에요. 파란색 플레이어 선두를 달리고 있군요. 15점이에요.
와,
작곡가.
베토벤.
나 이거 몰라. 나 이 시대 안 태어났어.
답은 바흐.
<laughs> 따라란.
노란색 플레이어. 아쉬워요. 나머지 사람들은 1점씩 얻어요. 노란색 플레이어. 저는 경고했어요.
7점.
빠른 것과 서두르는 것은 다르답니다. 아쉽지만 1점을 뺄게요. 다음 질문을 맞히면 점수를 3배로 얻어요.
우. 1점 뺀대. 마이너스.
3배.
악기.
가야금.
첼로, 첼로, 첼로.
정답은 가야금.
와,
우.
정답이었나요? 잘했어요. 파란색 플레이어 3점을 얻습니다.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야. 끝났다.
게임이 끝났습니다.
우와.
노란색 플레이어, 보라색 플레이어 7점이에요. 파란색 플레이어 20점이네요.
더 1등. 우와.
1등입니다. 축하해요.
내가 1등이야! 우리 둘이 해보자. 안녕!
안녕.